아이들은 되게 서툰 이야기도 좋아해요. 아이 작가님이나 되니까 그 이야기를 만들어서 들려주죠라고 하시겠지만 저희 남편은 평생 소설책 한 권도 제대로 안 읽은 정말 전형적인 이과 마인드를 가진 사람인데 제가 자꾸 하니까 옆에서 따라해요.
네. 네. 유퀴즈 215만 뷰수를 자랑하는 영상이죠. 보이스피싱 전담 검사님이 오늘 교집합에 나타나셨습니다. 아, 저분이 웬일로 교집합에 오셨나 좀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검사님.
안녕하세요.
검사님이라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변호사님으로 변신을 일단 하셨고, 그리고 오늘 저희 영상을 같이 찍게 된 이유가 또 동화 작가님으로 이제 데뷔 아니, 예, 하셨던 그런 계기가 돼서 이제 오시게 됐는데요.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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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뷔를. <laughs> 네. 음.
인상 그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네네.
저분 이제 뭐 친구 삼고 싶다 살짝 <laughs> 이런 생각하기도 했는데 동화 작가로 만나보니까 너무너무 반가워요.
<laughs> 음.
네, 어쩌다가 동화 작가가 되신 거세요?
제가 사실 그동안에도 계속 글을 쓰고 책을 냈었어요. 근데 주로 이제 웹소설 아니면 어른들을 위한 종이책, 에세이 이제 이런 종류를 많이 냈었는데 그중에 드라마화가 되고 있는 건도 있고요.
웹소설. 네.
근데 이제 아무리 그렇게 많이 작품을 내도 정작 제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두 사람이 있는데 그 두 사람이 읽지 못하는 책이더라고요. 네, 네, 저희 아이들.
아이들이죠. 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한 2, 3년 후에 초등학생이 되었을 때 우리 엄마는 작가고 이런 글을 써 하고 친구들에게 소개해주고 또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책들을 만들고 싶다는 마음에 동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와, 5살, 6살이라고 아까 전에 저희 대화 나누는 동안에 나왔었는데 아직은 아이들이 엄마 책 읽기에는 조금 어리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네네. 네. 네. 데뷔 이제 이 출간하고 나서 이거를 가지고 와서 보여줬는데 표지를 보고 재밌겠다 읽어줘 하더니 읽기 시작하니까 달아났죠 이제.
네. 네. 아, 정말요?
글자가 너무 많아 하면서.
아, 글자가 너무 많아.
<laughs> 네네.
어른 입장에서는 저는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끝날 얘기가 아닌데? 살짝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이후에 책도 계속 나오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무인 가게 시리즈는 지금 일단 5권까지 기획이 돼서 스토리가 다 나와 있고요.
네네.
1권이 잘 팔려야 2권을 내주시겠다고 해서 <laughs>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구독자분들도 서아람 작가님이 쓰신 저 책이 어떤 책인지 좀 궁금해하시면서 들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책의 기획이 되게 조금 저는 신선했어요.
네.
먼저 아이들의 고민을 가지고 시작을 했다 이런 이제 소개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네이버를 보통 어른들이 막 활용하지만 아이들만 사용하는 포털이 있죠.
네네.
거기서 Q&A에 아이들이 남기는 그런 고민들, 이거를 이제 캡처하셔가지고 그 내용들을 가지고 쓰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쩌다가 그걸 발견하고 그런 기획을 하시게 된 거예요?
네.
저는 사실 평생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약간 뭐든지 아카데믹하게 접근하는 <laughs> 버릇이 있어서 아, 초등학생 대상으로 한 책을 써야 되는데 나는 일단 유치원생들의 엄마고 내가 초등학생이었던 때는 벌써 몇 년 전이지?
네. 네네. 네.
거의 한 30년이 이제 돼가고 있죠.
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뭔가 요즘 초등학생들은 되게 다를 것 같은, 내가 모르는 뭔가 다른 고민을 할 것 같은, 그럼 조사를 해야겠다.
좀 다를 것이다. 네.
그럼 조사를 하려면 어디를 해야 될까?
네네네네.
조사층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을 찾자 해서 주니버를 찾았어요.
네네네.
주니버 Q&A를 보기 시작했는데 제일 먼저 들어왔던 질문이 이제 이 첫 에피소드였던 학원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요 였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야뇨증 이야기도 이제 거기서 찾았고, 근데 주니버에서 그 두 에피소드를 찾고 나머지 고민들을 보는데 좀 놀랐던 부분이 제가 30년 전, 25년 전 초등학생일 때 했던 그 고민을 아직도 똑같이 아이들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일까요?
외모에 대한 고민이겠죠.
외모에 대한 거.
그리고 맞벌이 부모님에 대한 이제 뭐 고민 같은 거, 그리고 친구 관계, 예, 학업.
네. 친구 관계, 학업.
그래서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세대를 건너도 결국 고민은 일맥상통을 하는구나를 느꼈고, 하지만 약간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전보다는 훨씬 좀 심층적이고 복잡한 고민들의 시기가 당겨졌다는 거.
아, 당겨졌다.
예. 그래서 가령 초등학생인데도 뭐 자해 습관에 대한 고민을 토로한다거나, 예, 2차 성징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진지하게 한다거나 그런 모습들을 보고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gasps> 네네. 그 중에서 조금 생각나는 에피소드 하나 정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자해하는 친구 얘기였는데, 초등학교 6학년이라고 고민을 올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해라고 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하고 글 내용을 봤는데 너무 심각한 거예요.
아, 자연 친구, 네. 네네.
이제 커터칼로 자꾸 자해를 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은 뭔가 해소되는 기분이 든다. 엄마가 알게 되면 큰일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내용이었는데, 저도 같은 엄마로서 도대체 얼만큼 스트레스가 쌓였으면 이런 식으로 해소하게 됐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고, 또 그 아이의 고민을 결국 주니버가 들어줄 수밖에 없었다는 게 다른 사람이 아닌 그런 부분이 되게 크게 다가왔었던 것 같아요.
그럼 주니버는 이제 네이버의 이제 Q&A랑은 좀 다르게 주니버가 댓글을 달아주는 형태인 건가요?
그것도 약간 네이버 안에서 어른들이 달아주면은 고민 이제 Q&A로 따로 분류가 되기도 하는 것 같고요.
네.
저도 그 시스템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댓글은 누구나 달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의 고민이다 보니까 진지한 댓글보다는 좀 장난식의 댓글이나 광고나 이런 게 더 많이 달려서 진지하게 되게 생각해서 열심히 고민해서 달았을 텐데 이런 식의 답변이 오면 굉장히 더 힘들겠다라고 해서 안타까웠죠.
그쵸. 아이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아이들의 관점 그리고 어른들의 관점을 잘 녹여서 이런 책이 이제 탄생을 하게 된 거겠네요.
네. 그리고 사실 이 가게라는 장소도 되게 중요했는데요.
네네. 왜 아이스크림 가게일까요?
네. 저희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거를 처음부터 시리즈를 기획을 했고, 권수가 늘어나면서 점점 확장될 수 있는 어떤 공간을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일상적이고 아이들에게 친숙하면서도 뭔가 좀 재밌고, 그리고 약간만 비틀면 환타지로 또 돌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했어요.
요즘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어른이지만 저도 사실 무인가게 가면 신기하거든요.
네. 그죠.
아직도.
맞아요.
네, 그쵸? 뭔가 주인도 없고 마음대로 고를 수 있고, 네, 안 가져갈까 걱정도 되고.
안 가져갈까? 이런 걱정도 되고. <laughs> 맞아요.
저희 사무실 1층에는 무인 카페가 있는데 한 번은 커피를 사 먹는데 갑자기 벽 쪽에서 거기에 크림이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보니까 바이크가 있어요.
보고 계신 거구나.
네, 사장님이 보고 계시면서 이제 말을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너무 신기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네.
사실 별로 신기할 게 없는데도 어른인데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이 무인 가게라는 공간이 뭔가 신기한 구석이 있고, 또 사실 저 변호사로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도둑질하다가 아이가 걸렸다는 부모님들 상담 되게 많이 받거든요.
정말요?
예, 그래서 이 공간은 또 어떻게 보면은 양심을 시험하는 공간이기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에 정말 흥미로운 장소라고 생각해서 무인 가게 시리즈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이제 다른 무인 가게 시리즈로도 또 나갈 수도 있겠네요.
네, 무인 오락실, 무인 카페, 무인 옷가게, 무인 PC방 이렇게 쭉 뻗어나갈 겁니다.
네. 거대한 세계관을 <laughs> 네, 지금 기획하고 계시군요.
네, 세계관을. <laughs> 네.
작가님 개인적인 이야기로도 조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아까 전에 이제 처음에 저희가 검사로 작가님을 알았고 이제 변호사로 변신하셨는데 이제 동화 작가, 그 전에도 이제 글 작가로 계속 활동을 하셨던 이런 경력이 있으신데, 듣자 하니까 어릴 때부터 책을 좀 많이 읽고 책과 관련된 이런 활동들, 그런 것들로 다양한 성과를 이뤄냈다. 이런 이제 소개글을 제가 읽었거든요. <laughs> 네, 어떤 성과가 있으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아, 네. 학생 시절에 백일장이나 뭐 문예대회 나가 상도 많이 탔고 그랬었는데 책을 기본적으로 정말 좋아했어요.
네.
책을 너무 좋아해서 항상 침대 머리맡에 이렇게 책을 많이 쌓아두는 아이였는데 근데 사실 또 저는 좀 외로운 아이기도 했어요.
네.
여기 보면 이제 막 부모님이 너무 바빠서 같이 놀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남자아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게 사실은 지금 제 아이들 이야기인 동시에 또 어렸을 때 제 이야기이기도 해요.
네.
저희 엄마도 맞벌이를 하셔가지고 엄마 아빠 항상 바쁘셨는데 엄마 아빠는 바쁘고 오빠는 나이 차이가 나니까 저랑 안 놀아주고 그리고 또 전학을 갔거든요.
네네네.
초등학교를 이제 유치원 다니던 동네랑 다른 동네를 가서 친구도 없고 이 상황에서 항상 혼자였어요.
네. 그러네.
그래서 책은 어떻게 보면 저에게 약간 현실 도피의 수단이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제 아이들을 낳았을 때 제가 느낀 거는 책을 읽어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좀 즐겁게 많이 놀아주고 싶다. 새로운 재밌는 체험을 많이 시켜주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고 제가 그 상담도 많이 받아요. 작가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책을 좋아하게 할 수 있나요? 그 질문 되게 많이 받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그쵸.
저희 첫 애도 되게 책 자체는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근데 약간 얘를 살살 꼬신 게 뭐였냐면은 자꾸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이야기.
이야기. 그래서 사실 인간의 DNA에는 누구나 이야기를 추구하고 그 다음 이야기를 궁금해하는 그 본능이 있거든요.
그죠. 천일야와 같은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죠.
네, 정말 강한 본능이 있죠.
네.
그래서 그거를 자극해서 이야기에 대한 호기심을 심어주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겠는가. 그러면은 글을 읽을 나이 때쯤이 되면은 얼마나 재밌는지 알면 자기가 찾아 읽을 것이다. 그런 생각에 열심히 이야기를 들려줬고, 그랬더니 이제 좀 효과가 나서 요새는 좀 찾고 있어요.
그럼 책을 읽어주는 형태로 이야기를 들려주신 건가요?
그러기도 하고 그냥 이야기를 만들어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민현인데 옛날에 민현이라는 아이가 살았다.
만들어주기도. 네. <laughs>
엄마 말을 정말 안 듣는 아이가 있었다. 이러면서 친구들 이름도 넣고 동생 이름도 넣고 해서 얘기를 들려주면 되게 간단한 이야기인데 너무 좋아해요.
네. 그럼 지금 이 영상에서 아이들 얘기하는 것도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거라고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큰 아이는 일단 책 읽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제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조금씩 읽는 습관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작은 아이는 여자아이인데 그 아이는 또 어떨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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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낙 좋아해요. 네, 아주 아기 때부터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되게 뿌듯했죠. 아, 나의 DNA가 여기 있구나. <laughs> 근데 또 저희 친정엄마는 약간 그런 둘째 모습에서 약간 어린 시절에 저를 또 보시나 봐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좀 나가서 놀았으면 좋겠어. 친구들이랑 어울렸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데 또 되게 서글픈 부분이 요새 아이들은 다 학원을 다니느라 바빠서 유치원생들도 같이 놀거나 밖에서 뛰어놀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쵸. 그쵸. 같이 놀 친구도 없고.
그 부분이 또 되게 안타까웠어요.
그럼 아직 아이들이 좀 어리기는 한데 그래도 요즘 아이들이 좀 디지털 매체들하고 좀 친하잖아요.
네. 음, 네네.
근데 항상 이제 책 고민과 같이 붙어 있는 것들이 그런 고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책을 읽게 하고 싶은데 더 재밌고 흥미로운 것들이 있다 보니까 손쉽게 그쪽으로 손이 가는 애들이 많아서 그걸 어떻게 제어하는 게 가능할까?
음, 네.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작가님 아이들은 어때요?
음. 사실 저는 제가 유아교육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철학이 있기는 해요.
경험.
근데 그냥 굳이 그렇게 매체에 대해서 강박을 가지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솔직히 어른이 되고 나서부터는 책보다는 영상을 많이 보게 되는데, 예.
아, 그렇죠. <laughs>
근데 여전히 사실 저의 그 영상을 제가 찾는 이유는 그 이야기에 대한 흥미 때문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능력이 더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책보다 뭐가 더 안 좋은 부분이 생긴다거나 그걸 저는 개인적으로 못 느껴요.
네.
저도 고등학교 때 엄청난 영화광이기도 했고 해가지고 굳이 너무 자극적이고 뭐 선정적인 건 당연히 피해야겠지만 그게 아니라 매체를 통해서 뭐 라디오든 영상이든 아이가 자연스럽게 이야기에 흥미를 갖고 이야기를 스스로 만들어내고 거기서 뭔가를 얻고 할 수 있다면 너무 그렇게 힘들게 규제하실 필요는 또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작가님 생각하실 때 아이들이 이제 갖춰야 될 본질은 이야기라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아이들은 되게 서툰 이야기도 좋아해요. 아이 작가님이나 되니까 그 이야기를 만들어서 들려주죠라고 하시겠지만 저희 남편은 평생 소설책 한 권도 제대로 안 읽은 정말 전형적인 이과 마인드를 가진 사람인데 제가 자꾸 하니까 옆에서 따라해요.
네. 네.
그래서 저희 남편도 변호사거든요. 오늘 아빠는 아침에 회사에 갔는데 나쁜 아저씨들이 몰려와서 아빠한테 일을 하라고 채찍질을 했답니다.
네네네.
그래서 아빠는 너무 슬펐는데 민현이와 은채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힘을 냈더니 요정 할머니가 나타나서 아빠를 짠하고 도와줘서 일을 마치고 집에 올 수 있었어요만 해도 애들은 박수치면서 좋아하거든요. 옆에서 듣기에 뭐 저런 스토리가 다 있나 싶지만 <laughs> 애들은 좋아해요.
<laughs> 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자꾸 그냥 일상의 사소한 것부터 시작하셔서 해보시면은 의외로 리액션이 좋은 거에 놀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게 이제 어색해서 이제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해보면 실제로 아이들 반응이 폭발적일 수도 있다.
네. 네네네. 맞아요. 해보면, 그렇죠. 네네.
좋은 조언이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책 이야기로 살짝 들어가 볼게요. 저는 이 책을 쭉 읽으면서 재밌게 읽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 조금 특장점을 봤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보통 애들 책 같은 경우 끝날 때 모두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음,
이렇게 약간 해피엔딩 식으로 끝난다거나 아니면 약간 교훈을 준다거나 이제 학습으로 끌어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약간 좀 자기적이지 않나라는 식으로 마무리되는 책들도 이제 종종 있더라고요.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작가님 책은 굉장히 현실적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보통 아이들 책을 쓴다고 하면 그래도 뭔가 이제 몽글몽글한 얘기들만 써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있으실 텐데 작가님은 이 책을 쓰실 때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좀 직설적이고 현실적인 이런 얘기들을 쓰셨는지 그게 좀 궁금했어요.
음. 사실 이거는 제가 이 책을 쓸 때뿐만이 아니라 제 평소에 이제 아이들을 대할 때 제 태도가 그런데요. 저는 검사로서 활동할 때도 그렇고 변호사로서 활동할 때도 그렇고 아이들을 접할 일이 많아요. 근데 검사할 때는 제가 소년범죄 전담도 했었고 아동학대 전담도 했었고 성범죄 전담도 했었고 지금 같은 경우 이제 학교폭력을 주 분야로 하고 있어가지고 아이들과 직접 얘기할 때도 많고 아이들을 사건 당사자로 만날 때도 많아요.
네.
근데 그때마다 제가 좀 많이 놀랐고 항상 새삼 느꼈던 부분은 아이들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현실적이고 날카롭고 어떤 본능적인 통찰력이 있어요. 그래서 가령 학교폭력 피해 아동이나 가정폭력 피해 아동을 제가 데려다 놓고 얘기를 할 때 저도 이제 가끔 얘기해주기 어려운 부분들이 생겨요.
네.
우리가 이렇게 해서 검사님이 변호사님이 열심히 진행할 건데 그렇게 해도 상황에 따라서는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어. 너를 괴롭힌 그 아이들이 아니면 너를 괴롭혔던 그 사람이 이번에는 처벌을 받지 못할 수도 있어. 이런 얘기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주면서 속으로는 이제 아, 반발을 하겠지. 얘는 이제 못 받아들이겠지 생각하는데 의외로 아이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아, 세상이 그렇다는 걸.
네, 아, 저는 이미 알고 있어요. 괜찮아요. 라고 말해주기도 하고 그런 일도 생겨요. 이제 좀 경미한 학교폭력 사안으로 양쪽 부모님이 법적 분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네.
사실 변호사나 교육청이 보기에는 굳이 여기까지 안 왔으면 싶어요. 근데 이제 감정 싸움, 집안 싸움으로 번지게 되면서 엄청난 법적 분쟁을 격하게 벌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변호사로서 당사자 학생을 면담할 때 저는 이제 부모님 앞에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을 하잖아요.
네네네.
아이 앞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모든 거에 대해서 누구누구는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한숨을 푹 쉬면서 아, 다 부질없어요 <laughs> 라고 한다거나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저 잘 모르겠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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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 한마디는 정말 핵심을 뚫는 한마디거든요. 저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우리가 환상의 꽃밭을 그려줘봤자 안 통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거를 뭐 예전에는 믿을 수 있겠지만 또 그런 너무 꽃밭만 그려줬다가는 정작 현실을 맞닥뜨렸을 때 얘네들은 상처를 받을 거예요, 분명히.
음,
그래서 어느 정도는 현실을 알려주되 그거를 좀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방안?
음,
이거를 너를 둘러싼 주변을 바꿀 수는 없지만 거기에 대한 너의 생각을 바꿀 수는 있어. 그런 방법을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저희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고.
음,
그래서 이 책을 쓸 때도 기본적으로는 아이들에게 환상을 보여주기 시작하지만 마무리는 환상으로 끝나진 않아요.
네. 음,
일상 속에서 관계를 개선한다든가 어떤 문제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바꾼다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걸 좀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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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러면 이 작가님이 생각하실 때 책을 보통 쓸 때 어떤 독자가 어떻게 읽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상상을 좀 하면서 쓰잖아요.
네네.
그럼 어떤 아이들이 읽었으면 좋을까요?
사실 처음 제일 먼저 생각했던 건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아이들. <laughs> 네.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아이들.
저도 아이스크림을 진짜 좋아하고 어른인데도 저희 아이들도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아이스크림이에요.
네.
초코, 딸기 진짜 좋아하는데 사실 모든 이야기 중에 가장 재밌는 이야기는 먹는 이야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이야기를 쓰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이 환상 속에 너무도 다채롭고 신기한 이 아이스크림을 진짜 먹는 것 같은 느낌을 갖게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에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를 되게 많이 신경을 썼어요.
음,
마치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이 가게 속에 들어가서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은 그런 즐거운 체험을 일단 했으면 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음, 네네.
두 번째로는 이제 꼭 여기 나오는 고민이 아니더라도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지금은 쉽게 해결되지 않는 고민이잖아요. 근데 사실 어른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어른들도 회사 다니기 싫고 돈이 없어서 뭐 건강이 나빠져서 친구 관계 때문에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도 키가 크고 싶은데 안 커서 살을 빼고 싶고 뭐 아이돌처럼 예뻐지고 싶고 춤을 잘 추고 싶고, 근데 이거는 당장 내 마음대로 짠 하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음, 네.
일단은 신기한 아이스크림을 통해서 짠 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조금 해소되는 느낌을 받았으면 했고, 그 다음엔 조금 더 현실적으로 어떻게 내려놓고 어떻게 마음을 바꿀 수 있고 조금 더 고민해서 자유로운 기분을 느낄 수 있는지 그거를 좀 같이 읽으면서 아이들이 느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음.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제 우리 어머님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우리 아이들한테 이거를 보게 한다거나 선물한다거나 이런 팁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음,
이런 작가님의 바람이 있으시면 살짝 마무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저는 사실 이 책의 아이스크림 가게라는 컨셉을 잡으면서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올린 풍경이 있었어요.
음,
엄마랑 아이가 같이 서점에 가서 이 책을 고르고 같이 재밌게 읽어본 다음에 아이스크림을 사서 하나씩 나눠 먹으면서 집에 가면서 책 얘기를 도란도란 나누는 거죠.
음, 음, 어,
그러면서 엄마가 아이한테 너는 어떤 아이스크림이 필요해? 라고 물어보면 아이가 이제 아, 나는 이런 아이스크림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은 엄마는 더 자연스럽게 지금 우리 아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고민하는 부분은 뭐겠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또 반대로 아이한테 엄마는 어떤 아이스크림 필요할 것 같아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정말 저도 읽으면서 작가님 아까 전에 단어 하나하나 신경 쓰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런 이름을 가진 아이스크림이 있으면 너무 신기하겠다 이런 <laughs> 생각하면서 저도 읽었거든요.
<laughs> 네네.
그래서 오늘 이제 작가님 책 얘기 들으셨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한번 아이스크림 가게도 가시고 책도 읽으면서 이제 아이들의 고민 서로 나누는 그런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희가 책 나눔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댓글로 이제 이 책에 대한 기대 소감 남겨주시면 저희가 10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작가님 책 잘 돼서 5권 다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네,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건 나오면 또 불러주세요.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